단백질은 뭐다? 다이어트. 이건 다이어트 음식. 간단한 방법으로 안주를 만드는 튜버 유튜버 허파입니다. 오늘 제가 만들어 볼 안주는 뭐냐? 바로 꽁치 통조림 덮밥. 간장 한 숟갈을 넣어요. 그 다음에 물 한 스푼 넣고 사케 한 스푼을 넣은 다음에 맛술 한 스푼, 그 다음에 마늘 한 스푼 이렇게 넣은 다음에 살짝 마늘이 익을 정도로 끓여줘요. 그리고 여기에 꽁치 이 물 이거 고소하거든요. 이거 살짝 넣은 다음에 꽁치를 넣고 다시 한번 끓여줍니다. 끓여준 다음에 올리고당을 한 바퀴 이렇게 빡 둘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햇반 하나 데우고 여기 밥을 고슬고슬하게 편 다음에 버터를 하나 싹 발라주면서 넣어줘요. 꽁치를 올려준 다음에 그 위에 양념을 붓고 파를 썬 다음에 파를 얹어요. 그리고 버터가 느끼할 수 있으니까 레몬즙을 살짝 한 바퀴 돌린 다음에 통깨를 얹으면은 완벽한 꽁치덮밥이 완성됩니다. 꽁치 통조림 덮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 버터로 느끼할 뻔했던 게 레몬으로 싹 잡아주면서 파가 이게 킥이네, 킥. 오, 맛있다. 꽁치 통조림 이거 김치찌개로 많이 해 먹긴 하는데 색다르게 이렇게 먹으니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술을 마시려고 했는데 요즘 환절기고 몸살 난 사람들도 많고 또 건강에 유의할 시기이기 때문에 너무 심한 과음보다는 이렇게 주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한잔해. 꽁치 이게 단백질이 정말 많아요. 단백질은 뭐다? 다이어트. 이건 다이어트 음식. 버터 밥을 살짝 줄인 다음에 진짜 건강한 한 끼가 될 것 같습니다. 다들 환절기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끼니 거르지 마시고 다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한잔해.